한국 배드민턴은 지금 세계 신기록 풍년입니다. 여자 단식에서는 안세영이 사상 최초 한 시즌 10관왕을 달성하며 대기록 반열로 올라갔죠. 그런데 남자 복식에서도 역대급 기록이 등장했습니다. 결성 10개월 만에 세계 1위를 지키고 있는 서승재, 김원호 조가 단일 시즌 복식조 상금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. 두 선수는 올 1월 말레이시아오픈 우승을 시작으로 전영오픈, 인도네시아 오픈, 일본 오픈, 중국마스터즈, 프랑스오픈, 세계선수권까지 모두 정복하며 무려 10관왕을 만들어냈습니다. 올해 벌어들인 상금이 무려 73만 6천 달러, 한화로 약 10억 7천만 원. 2023년 중국의 지아이판, 천칭천조가 세운 기록을 깼습니다. 다음 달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우승하면 상금 25만 달러가 추가되어 올해 총 상금 99만 달러, 한국 선수 최초로 배드민턴 전체 상금 1위도 가능합니다. 한 시즌의 여자 단식 세계 신기록, 남자 복식 세계 신기록이 동시에 나오는 건 배드민턴 역사에서도 거의 없던 일. 한국 배드민턴, 이제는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.